고블린 하나를 상대로도 상당히 위태로워 보이는 한 파티.
大丈夫？立てる。
ゴブリンって俺たちよか強くね？
며칠 전 이곳 그림갈의 기억을 잃은 소년 소녀들이 다른 세계에서 오게 되었습니다.
よ うこそ。
그리고 그들이 만나게 된 것은 성기사인 브리트니.
銀貨10枚。義勇兵団に入る子にはこれをあげる。いい？ これが見習い義勇兵 の証。
브리트니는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몬스터를 잡아야 한다는 기본적인 설명만 해준 채 그들을 의용병의 길로 이끌었죠.
さ らに銀貨20 枚、20 シルバーで、モン スターを倒したら ミグルに 入れウインサイ。
그들은 개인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닌 몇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 파티를 만들었고 각자만의 길을 향하게 되는데, 강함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이 6명은 그
そ れが基 準。
ちょっ と塩足りない？
누구도 데려가주지 않았고 하는 수 없이 그들끼리 뭉치게 됩니다. 그래도 그들 중에서도 좋은 인품과 지성을 가진 마나토가 그들을 이끌기 시작했고 파티는 마나토를 중심으로 어떻게든 굴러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들은 마나토가 추천해준 직업으로 전직하기 위해 각 직업 길드의 문을 두드리게 되는데,
珍しいね。見習い義勇兵が最初の職業に盗賊を選ぶなんて。最初の手習いは7日かかるよ。私とマンツーマン、光栄だろ。
こうして俺は盗賊に、木造は戦士に、ランタは暗黒騎士、夢は狩人、シホルは魔法使い、そしてマナトが神官になった。
그렇게 사냥할 만한 고블린을 찾는 그들.
うん。ひふみ4匹。
今日も俺たちの稼ぎはなし。財布の中身は少し、いや、だいぶ寂しい。
그날 밤 하루히로는 모두가 잠든 사이 어딘가 다녀오는 마나토를 보게 되는데, 마나토는 사냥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찾기 위해 이 늦은 시각에도 혼자 분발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다음 날
いる、一匹。
単独？
だと思う。合図か何か決めとけばよかったな。リーチが全然違う。そうだ、手首をスラップ。
木造、ゴブリンの正面に。取り囲むんだ、みんなで。
ゴーチ結構タフガイなんやな。マリク、ファルク。
그렇게 첫 승리를 거둔 그들. 하지만 그들은 죽지 않기 위해 발버둥치는 몬스터를 보며 자신들은 서로의 생사를 빼앗는 살육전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싸움에서는 승리하였지만 마냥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感じてたんだ。心の奥
그래도 그들은 오늘 이 싸움으로 자신들도 이 세계에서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죠. 그리고 다음날
あった。2匹、いや3匹かな。
一人のポプリンやないね。
ポプリンじゃなくてゴブリンね。
はあ、儲け出なかったね。
전날같이 혼자 있는 고블린은 찾기 어려웠고 그들의 주머니 사정은 날이 갈수록 가벼워져만 갔습니다.
騙し騙し繕ったりし て使い新しいパンツ欲しいよな。よし、目標。明日はゴブリン倒してパンツ買う。待てよ、俺たちはノーパンで済むけど女子は？
다음날 그들은 사냥터를 조금 바꿔보기로 하는데 그들은 오히려 고블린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혼자 떨어져 있거나 자고 있는 고블린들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こ のダムで食わす機 会がずっと 多いし、その分 危険もあ ると いうことだけ ど。
おお、すごいな。最高記録やんか。
지금껏 어둡기만 했던 파티의 분위기는 점차 밝아졌고 그들은 조금씩이지만 성장해 나갔죠.
5 匹なんて
그리고 조금씩 생겨난 마음의 여유로운 공간에 다른 감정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ああ、本当は話しに来てほしかったな。シホル、その髪留めめっちゃ可愛いな。え、そうかな。うん。
그리고 아침 당번인 두 사람.
ごめん、ちょっといいかな。
시오로는 그와 함께일 수 있는 것에 행복을 느꼈고 그들 모두가 이 밝은 분위기의 파티가 계속 지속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いや、いいパーティーになってきたなって思ってさ。ゴブリン3匹までは普通に行けるようになったよね。モグゾウは頼りになる盾役。あんただってすごい。常に攻めていく姿勢が特にね。夢も物おじしないよね。ひょっとしたら俺たちの中で一番勇気があるんじゃないかな。シホルは周りがよく見えてる。いざって時に仲間を助けられそうだし、助けたいから。シホルは影魔法を覚えたいと思ったんじゃない？
마나토는 동료들을 잘 보살펴주는 훌륭한 리더였지만 언제나 부족했었던 그들을 채워주기 위해 항상 앞으로 나갔던 그는 몬스터들의 영악함까지는 잘 모르고 있었죠. 고블린들은 항상 최전방에서 전투를 하며 오더를 내리는 신관을 죽이고자 그들이 쉬고 있을 때를 노려 기습한 것이었습니다.
何ごめんって。そんなマナト、何？
お願いします。マナトを助けてください。俺何でもするんで、どうか頼みます。なんで、どうして。
死した者を救うことは誰にもできぬ。マナト、なんたる愚か者ぞ。
마나토의 죽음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고 하나였던 그들을 다시 나누어 버렸죠.
行くわ俺。今さらもうどうにもなんねえんだよ。二つ追加。
はーい。
俺飲みたくなんかないんだけど。
マナトのやつがさ、あいつが時々来てたって話じゃねえか。俺だってやけになって言ってるわけじゃねえんだよ。考えてみて、その結果としてあいつなしじゃやっていけねえって言ってんだ。
그리고 그런 그들 앞에 평소에 마나토가 알고 지냈던 다른 팀의 녀석이 오게 되는데,
死んじまったんだよ昨日な。
うわ、マナトッチ神官だったよね。ティーパーの要だよな。死亡率高いって言うけどね、神官は。
그리고 그는 새로운 힐러를 파티에 넣어본 것이 어떠냐고 하는데, 그들은 그런 1차원적인 문제로 고개를 숙이고 있던 것이 아니었지만 내일 자신이 살아가기 위해 지금 옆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 그가 추천해준 힐러인 메리를 파티에 넣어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전방에서 함께 싸워주었던 마나토와는 다르게 메리는 안전한 자리에서 그들을 지켜보며 전투가 끝나지 않으면 치료도 해주지 않았고,
なんで
慌てて直すような傷じゃないでしょ。
모든 일에 적극적이지 않고 비협조적이며 그들을 이끄는 것이 아닌 끌려다니길 원했죠.
グダグダじゃない。
お前じゃなくてマナトだったら、あれくらいの相手は余裕だったんだ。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오는 한 남자.
マナトがくたばったらしいな。見舞いだ。
하루히로는 더 이상 마나토에게 의지하고 싶지 않았고 그의 이름으로 받은 그 돈을 돌려주며 마나토가 죽기 전에 했던 부탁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모두를 부탁한다는 마나토의 말에 자신이 이 파티의 리더가 되겠다고 다짐했고, 마나토가 늘 그래왔듯이 다른 파티원들의 입장에서 모든 일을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그녀들의 허락도 없이 메리를 파티에 넣은 것이 잘못됐다 생각했고 상담을 하기 위해 유메를 찾아갑니다.
ユメ。
違うやろ。
ユメ。
誰かのせいやなくてみんなのせいやんか。ハルくんだけのせいやない。違う。
하루히로는 오히려 유메에게 위로받았고 모두를 대신해 울고 있는 그녀를 위해 메리를 어떻게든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シホルと二人きっと寂しかったよな。
うん、こうやってギュッとされてるとな、めっちゃ落ち着くな。
あ、シホル。
違うって。
그리고 다음날
だからな、ユメとシホルはな、メリーちゃんと仲良くしてみることにしたからな。
おはよう。
おはよう。メリーちゃん好きなおやつとかあったりするん？ユメな。
興味ないけど。
하루히로는 조금 더 넓은 시야로 파티원을 둘러보기로 했고 지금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そもそ も言おうとしてなかったんだ。これも意外だ。
하지만 자신들을 싫어하진 않아 보이지만 어째서인지 거리를 두는 메리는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私は別に知ってもらわなくてもいい。
あのさ、用ってほどのことじゃないんだけどさ、飯一緒に食わない？
結構です。
え？なんで敬語？ん？
また。
あ、また明日。多分メリーはそう言おうとしたんじゃないか。今日はそう思うことにした。
同じ ように
그리고 마나토가 늘 다녔던 주점에서 전에 메리와 함께 파티를 했었던 녀석과 만났고 그에게 메리가 이렇게 되어버린 이야기를 듣게 되죠.
戦 士 の元 道木、魔 法 使いのむつ み、当然。あいつはいつも明るくて元気でよく笑って、パーティーの雰囲気が暗くなる暇もないくらいでした。一瞬のほころびが全てを台無しにしてしまうような、そんな破綻をメリーが事前に防いでいてくれていただけだったんです。奥へ、さらに奥へ。そして第5層で奴に出くわしたんです。目を覚ました時にはもうオグとムツミがやられていて、満身創痍の道木が必死でデッドスポットを食い止めていました。
메리는 마나토 이상으로 뛰어난 신관이었지만 모든 동료들을 잃었고 자신으로 하여금 동료들이 무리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 전력을 다하지 않은 것이었으며 또다시 소중한 사람을 잃는 슬픔을 느끼지 않기 위해 그 누구와도 친해지려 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大 事な仲間 を、友達を。今のあいつは抜け殻です。今のあいつはまだあの場所に心を置いてきたままなのかもしれない。
그리고 다음날
ハルくん、あのだが。
うん。あれは俺が落としたものだ。
오늘은 날씨도 좋지 않았고 사냥하기에 최악의 조건들이 모여있었기에 이만 돌아가려고 하는데 하루히로가 메리를 불러세웁니다.
先に言っておくけど、抜けてほしいんならそれだけ言って。
あ、ごめんメリー、そうじゃないんだ。
하루히로는 메리에게 죽은 마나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지금 자신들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신관의 존재가 필요하다며 자신들은 메리를 동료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메리도 자신들을 동료로 받아달라고 하였죠.
晩飯一緒に食べようよ。
ごめんなさい。まだ。
まだ？
메리는 아직 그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지만 자신을 진심으로 동료라고 생각해주는 그들 안에서 조금씩 녹아들고 있었죠.
그리고 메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주며 연계가 자연스러워진 그들은 점점 개개인의 능력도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하루히로는 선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触れるとここだと思う。思った時にはもう貫いている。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결전의 날.
あなたたちの命、私が守る。
ファイト。
一発。
그들은 마나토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고블린들의 우두머리가 있는 곳을 알아냈고 과거의 악연을 끊기 위해 이곳을 다시 찾아왔죠. 그렇게 고블린들의 두목을 처치하려던 그때
ごめん、治療していい？ちょっと割と痛くて。
그들은 이번엔 메리를 지킬 수 있었고 이곳에 살아남은 마지막 고블린을 처치하며 드디어 고블린들에게 승리를 선언했죠. 그리고 마나토의 묘를 찾아간 그들.
マナト、俺たち義勇兵になったよ。
これマナト君の分です。マナト君が持っていたお金と、それから足りない分はみんなで出し合いました。
그렇게 더 이상 고블린들을 사냥할 수 없게 된 그들은 다음 사냥터에 대해서 논의하게 되는데
サイリン鉱山。
그곳은 바로 과거에 메리가 동료들을 잃은 곳이었었죠.
デッドスポットに出くわさないように十分気をつければさ。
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
メリー。
サイリン鉱山では私はいい気持ちにはなれないと思う。
그래도 사이린 광산에 가는 것을 반대하지 않는 메리.
乗り越えたいの。そうしないと前に進めない気がして、誰かの力を借りるならあなたたちがいい。
메리는 얼마 전 그들이 한 것처럼 자신도 과거의 악연을 끊어내기 위해 결심하였죠.
よし、行こう。
몬스터의 수준은 고블린보다도 높았지만 이곳에 경험이 있었던 메리의 활약으로 그들은 어떻게든 나아갈 수 있었고 데드스팟이라 불리는 보스 몬스터가 없는 저층에서만 사냥하게 되는데 어째서인지 놈은 이곳에 있었죠.
どうしたっつんだ。
白と黒のまだら、デッドスポット。
それって
메리는 혼란스러웠었지만 지금 자신을 믿고 이곳까지 와준 동료들을 위해 계속해서 안전한 루트로 그들을 안내했죠.
こっち。以前によく休憩に使っていた場所があるの。あそこなら。
ここがその場所。
これは私が持っていた杖。
그리고 그곳에 어떤 소리가 들려오는데 그곳은 이전 메리의 동료들이 숨을 거둔 곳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들은 노라이프 킹의 저주로 망자가 되어 있었고 그들을 공격해왔죠.
わかる？私の。
그리고 메리가 앞장서겠다고 하는데
メリーはディスペルという光魔法を身につけていた。ルミアリスの加護で不死の王の呪いを解く魔法だ。いつかこの日のためにと思ってきたのだろう。もう眠らせてあげなくちゃ。
ディスペル。オグ、あなたのこと忘れない。ディスペル。
그렇게 망자가 되어 죽지 못한 동료들의 영혼을 소멸시키며 메리는 드디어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やらなきゃいけなかったことがようやくできた。みんなのおかげでありがとう。
그리고 소모가 많았던 그들은 일단 사냥을 그만두고 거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곳에 또다시 놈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전력을 다해 도망쳤지만 하루히로가 위기에 빠져버렸죠.
何言ってんだお前。行け、お前がリーダーだろうが。
란타는 하루히로를 대신해 아래에 혼자 남았고 하루히로는 리더로서 선택을 해야 했는데
みんなが俺を見ていた。最後に見た時にはまだ無事だったんだ。なら行かなきゃ。メリー、護送に降りる別の井戸を教えてくれないか。生きてろよランタ。
いきなり人の名前呼ぶんじゃねえよ。
マリク、エム、ファルク。
란타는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었고 광산의 출구로 한 걸음씩 조심스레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는데 또다시 그들의 앞을 가로막는 데드스팟. 방금 전 싸움으로 하루히로를 제외한 모든 이들은 전투가 불가능했고 하루히로는 모두를 살리기 위해 결단을 내렸죠.
みんな行け！ランタ、頼む！
メリー、泣いてるのか。
그리고 동료들을 모두 무사히 보내고 죽음을 다짐한 그 순간 선이 보여왔죠. 그리고 그 선은 이번엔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데드스팟을 처치한 하루히로는 그대로 쓰러졌고 다시 눈을 뜨게 되는데 하루히로는 모든 것을 지켜냈고 그날 돌아오지 못한 마나토를 뛰어넘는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며 애니는 끝이 납니다.
おかえりなさい、ハル。
デッドスポットは？
覚えてないの？
うん。
ほらよ。
ハルくんのことをお迎えに行ったよな。デートスポットと並んで倒れててな。
ハル、これ直しといたの。
また来たんだ。春広、少し背が伸びたんじゃない？
え、そう？また来るよ、マナト。